어? 소희야, 안 자고 뭐해? 내일부터 학교 가려면 일찍 자야지. 안 자고 뭐해?
엄마, 설레어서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그럼 엄마랑 같이 소희 학교 생활을 한번 상상해볼까? 소희 학교 생활은 어떨까? 상상해보자. 뭐가 보여? 상상해봐.
학교? 선생님이 재미있게 가르쳐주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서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어. 학교는 재밌는 곳이야.
와, 정말 재밌겠는데? 소희야, 학교에선 어떤 걸 배우고 있어?
로봇도 만들고 내가 좋아하는 빵도 만들고 있어.
와, 정말 재밌겠는데? 소희, 엄마 없어도 학교 생활 잘할 수 있지?
선생님이 잘 돌봐줄 텐데 무슨 걱정이야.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엄마고 아빠인 거 아니야?
와, 우리 소희 이제 다 컸네.
아이가 상상하는 학교가 우리가 만들어갈 학교의 모습입니다. 학생과 학부모, 교육 공동체의 꿈과 희망을 실현하는 즐거운 변화. 함께 행복한 예산교육이 시작됩니다. 즐겁게 변화하는 예산교육의 오 대 과제. 무엇일까요?
우리는 친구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꿈을 이룰 거예요.
예산교육지원청은 학생의 주도성을 키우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운영 지원으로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맞춤형 교육과 삶과 배움으로 기초를 다져가는 참학력을 실현하고 학교와 마을, 지역사회가 서로 신뢰하고 소통하며 배움으로 연결되는 확장된 학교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우린 걱정 없어요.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살아갈 학생들에게 미래 사회를 준비하기 위한 역량을 길러주는 창의 융합교육을 내실 있게 운영하며 시대의 변화를 앞서가는 진로진학 직업교육을 실천하고 변화와 혁신으로 미래형 학교를 조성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시선으로도 세상을 조금 더 창의적이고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올바른 민주시민교육을 통해 인성교육을 실현하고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문화와 공존하고 공생하는 법을 배우는 슬기로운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교육을 강화하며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생태 시민을 양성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의 행복을 지키도록 어른들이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줘야죠.
더 넓은 교육복지 강화를 통해 교육의 공적 기능을 충실히 지원하는 체계를 구축하고 몸과 마음이 균형 잡힌 건강한 아이들을 길러 안전한 배움터를 조성하도록 지원하며 예산학교의 자율성과 책무성을 강화하는 교육 문화를 정착하고 교육활동 중심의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청렴하고 믿음직한 적극 행정으로 교육활동을 힘껏 지원하겠습니다.
예산교육은 수요자 중심의 참여와 소통으로 함께하는 배움을 실현하겠습니다. 적극적 지원, 투명하고 효율적인 재무관리, 청렴 교육 운영으로 깨끗하고 신뢰받는 적극 행정을 실천하여 행복한 학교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주도하는 상상톡 창의 융합교육을 실시하고 자연과 공존하는 지구 생태 시민을 육성하겠습니다.
예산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장 박동신입니다. 우리 예산교육지원청은 학생 한 명 한 명의 성장과 발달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모든 교육활동에서 학생의 주도성이 발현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학교 현장에서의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행복교육, 미래교육, 시민교육, 책임교육, 지원행정, 예산상상톡 교육으로 즐거운 변화, 함께 행복한 예산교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예산교육. 국제화 교육특구로 글로벌 교육도시로 발돋움하는 예산교육.
이천이십사 년 예산교육의 즐거운 변화 기대되지 않나요?
이천이십사 년 예산교육의 즐거운 변화 기대되지 않나요?